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시장 저는 올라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얼마나 힘든데 집값이 또 올라가는 게 말이 되느냐, 인구도 줄어들고 청년 세대들 내 집 마련이 힘들다, 집값은 떨어져야 한다라고 말하는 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떨어져야 한다라는 거는 당위론이나 떨어질 거라는 거랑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보고 직접 판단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는 올라갈 것 같다라는 의견입니다. 결국은 각자의 판단으로 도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과거를 통해서 복귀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팩트만 놓고 한번 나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규제 지역은 센 거는 맞습니다. 11호 부동산 대책 내용은 알다시피 서울 전역 25개 구 그리고 경기 남부 12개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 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은 세금 규제, 대출 규제가 동반됩니다. 투기과 열지구는 재개발, 재건축 규제, 재개발 규제가 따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갭 투자하지 말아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규제가 강력하게 넓게 지정이 됐으니 집값이 떨어지겠구나라는 것은 모르는 일입니다. 대출 규제도 워낙 세서 집값 하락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과거로 한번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7년도 8.2 대책 때 서울 전역이 본격적인 규제 사항으로 갔었습니다. 이미 조정 대상 지역은 지정돼 있었었지만 세금 규제가 본격적으로 출발된 것도 8.2 대책 때였고 투기과 열지구도 지정됐었습니다. 우리가 2017년도로 돌아가면 집 사야 될까요? 아니면 말아야 될까요? 정답은 사야 됩니다. 근데 이때 뭐라고 했었나요? 국토부 장관은 재개발 막 때려잡고 부동산 시장 다주택자 투기꾼들을 때려잡겠다고 했고 거주하지 않는 집은 파세요라고 했는데 어떤 분은 버티고 어떤 분은 정부와 싸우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파는 분도 있었습니다. 팔았으면 어떻게 됐죠? 땅을 치고 다들 후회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 9.13 대책이 있었습니다. 대책명은 주택시장 안정대책입니다. 안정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이 대책에서 종부세 강화 카드가 이때 본격적으로 등장했고 3기 신도시 발표도 이때 했습니다. 안정화됐나요? 안 됐습니다. 또한 이때 다주택자 대출 금지도 9.13 대책 때 나왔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진정 중이라고 했는데 지나고 보면 항상 일시적이었고 중장기적으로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12, 16 대책 때도 똑같습니다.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입니다. 안정화됐어요? 안 됐습니다. 이때는 일명 15억 초과 대출 금지가 나왔습니다. 초고가 아파트를 시가 15억 초과라고 돼 있습니다. 15억 초과 아파트가 초고가 주택인가요? 그때는 그랬습니다.
그때는 15억 주택이면 미쳤다라고 했는데 은평구에도 지금은 신축은 15억입니다. 성동구 마포구는 구축 아파트가 이제 15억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신축은 이제 마포 성동, 강동에서도 30억에 근접했거나 30억 실거래가를 찍은 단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포 압구정 잠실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포 성동구도 이제 30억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다가 부동산 시장을 시장 경제 룰에 맡겨선 안 된다고 하더니 2020년도 6.17 대책에서 강남 3구와 용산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이쪽 지역의 가격이 하락하였나요? 안 빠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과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이번에 11호 부동산 대책이 새로운 게 아니라는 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다 경험을 해보지 않았습니까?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결과를 압니다. 결국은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은 과거를 복귀해보니까 규제로 집값 잡는 건 어렵고 오히려 다주택자 규제를 하니까 소위 말하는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만 강화되면서 상급지만 올라가고 하급지는 어려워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가 나옵니다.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재개발로 눈을 돌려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서울 전역을 묶은 걸 떠나서 광역시 다 묶었습니다. 주요 서울 수도권 그리고 중소도시를 다 묶었습니다. 막판에는 동두천까지도 뛰니까 동두천도 규제 지역으로 묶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죠? 집값이 빠집니다. 규제 지역이 아니라서 올라갔으면 규제 지역 묶이면 메리트가 없어집니다. 서울의 토지거래 허가를 안 받는 아무 빌라나 오피스텔로 가야 됩니까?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지금 빌라 오피스텔 뜬다라는 기사 뜬 지가 언젠데 아직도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빌라 시장도 재개발 호재가 없는 지역은 매도가 쉽지 않습니다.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얼죽신이죠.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주택이 아파트이고 여기에 더하여 신축 아파트입니다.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계속해 높아진다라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많게는 30%까지 지방 사람들이 많이들 서울의 부동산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게 강남 3구와 용산구입니다. 강남 3구와 용산구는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됨에도 불구하고 평균 대비 20% 가까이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 팔아서 내 삶의 터전을 옮겨서라도 강남에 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게 저는 더 놀랍습니다. 재개발 앞둔 서울의 빌라들은 최근 부르는 호가가 매우 상승하였습니다. 재개발 빌라는 토지 거래 허가 대상이 아닙니다. 결국 신축 아파트가 될 빌라를 찾는 수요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최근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상급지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상급지에 대한 선호도가 왜 높아졌는지를 한번 유심히 들여다보면 그게 바로 상급지 지역에 대한 신축의 가격들이 전체적인 시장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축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 신축이 될 것들에 대한 가치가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얼어 죽어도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반드시 한 채 정도는 갖고 가야지 자산을 형성하는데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된다라는 의미로 얼죽재라는 신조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똘똘한 한 채가 얼죽신에서 얼죽재로 바뀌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는 투자하기가 쉽습니다. 주변에 시세가 다 나와 있고 정형화되어 있고 규격화가 돼 있고 통일화되어 있습니다. 재개발 시장으로 들어가면 의사결정이 쉽지 않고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소액 투자 재개발을 생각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고 있습니다. 본인들의 노후 준비를 위해서도 많이 준비를 하고 가장 많은 수요는 자녀들을 위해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의 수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빠르면 20대 혹은 30, 40대 분들도 문의를 주거나 많이 찾아와서 재개발 빌라에 대한 투자 상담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단순하게 빌라 그까짓 것 하나 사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많은 사람들이 빌라 투자를 잘못해서 실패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특히나 몇 년 전부터는 이 빌라에 대한 역전세에 대한 공포감이 시장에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빌라 투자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투자 의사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고려사항들을 영상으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재개발 빌라를 실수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투자하는 방법. 성공적인 재개발 빌라 투자에 대한 몇 가지 고려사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중요하게 점검해야 할 중요한 세 가지 내용은 해당 빌라가 위치한 지역과 주변 지역의 물리적 특성을 고려한 예상구역에 대한 예정면적이 결정되면 재개발의 가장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는 노후도와 비례율과 과소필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먼저 노후도가 60% 이상인 지역은 사실상 크게 얘기할 게 없습니다. 최근에 웹사이트들이 많이 발달하면서 노후도를 분석해주는 여러가지 사이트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관심 있는 지역의 노후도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속통합이라든가 역세권 그리고 뉴타운 같은 광역적인 재개발 같은 경우는 30년 이상 된 노후 주택 건물이 60% 이상 정도 되는 지역들이 재개발이 가능하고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굳이 60%를 안 맞춰도 됩니다. 모아타운은 20년 이상 된 노후 건축물이 50% 정도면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노후도가 최소 60% 이상인 지역으로 들어가야 안전하게 재개발을 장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는 사업성입니다. 사업성은 비례율이며 대지지분보다는 비례율이 중요합니다. 노후도, 비례율, 과소필지는 상위 중요한 요소이며 재개발에 대한 기준을 삼는 세 가지 척도입니다. 대지 지분이 중요한 거 아니고 비례율이 중요합니다. 물론 대지 지분도 중요하지만 비례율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대지 지분 6평짜리 주택을 하나 갖고 있는 경우 이게 비례율에 따라서 12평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3평밖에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지 지분에 대한 평가액을 결정짓는 게 바로 비례율이기 때문에 비례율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비례율은 재개발이나 재건축 둘 다 포함되는 겁니다. 사업 전에 대한 자산가치 대비 사업 완료 후 배분받는 자산가치의 비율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재개발 구역의 사업성입니다. 비례율이 100보다 낮으면 사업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사업성이 떨어지면 추가 분담금이 엄청나게 조합원들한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전 자산평가액이 권리가액보다 낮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비례율이 100과 같다면 종전 감정평가액과 권리가액이 같은 거니까 사실상 분담금을 적게 내거나 용적률 인센티브에 따라 안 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비례율이 100보다 높아요. 비례율이 한 130% 막 이렇게 막 나올 경우는 사업성이 엄청나게 높은 거니까 종전 감정평가액보다 권리가액이 훨씬 더 낮은 겁니다. 그러니까 권리가액이 높은 겁니다. 나는 6억 정도의 평가액을 받았는데 권리가액이 한 12억 정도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추가 분담금을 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환급을 받을 겁니다. 세 가지 포인트 중에 노후도, 비례율, 과소필지 중에 세 번째인 과소필지 비율을 확인해야 됩니다. 과소필지란 무엇인가요? 그냥 과하게 작은 땅, 과하게 내가 살려고 하는 지역에 과하게 작은 땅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는 겁니다. 보통은 단독주택들은 100평, 70평, 50여 평인데 어떤 지역은 20에서 30평짜리 단독주택이 많은 지역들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과소필지 비율이 왜 중요하냐면 과소필지 비율이 높은 지역은 노후도 자체를 따지지 않습니다. 노후도랑 상관없이 재개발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법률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소필지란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정하는 면적에 미달하는 경우로 서울시의 경우 주거는 90제곱미터로 도시계획시설 등의 설치로 인해서 효용을 다할 수 없게 된 토지를 말합니다. 과하게 작은 땅이 많은 동네, 그러니까 면적에 미달해 갖고 도시계획 등의 설치로 효율성이 낮은 땅들이 많은 지역을 얘기합니다. 과소필지 비율이 상당히 높으나 노후도가 충족이 되질 않아도 노후 건축물로 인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신설동이나 정릉 지역에 이런 지역이 많습니다. 건축 준공 연도와 상관없이 노후 불량 건축물로 인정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 서울시에서 중요시 여기는 게 결국에는 노후도와 과소필지와 접도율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는 지역들은 노후 도비율이 높거나 과소필지 비율이 높거나 접도율이 낮은 지역들 같은 경우는 타 지역에 비해서 재개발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갖춘 지역들이 서울시의 과거에 뉴타운으로 지정된 지역들입니다. 빌라의 토지가 몇 종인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서울시 주거지역 종류가 1종이 있고 2종이 있고 3종이 있고 준주거지역이 있습니다. 이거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나는 무조건 대지 지분 10평이야 12평이야 6평이야 이걸 논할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각 주거지역마다 용적률에 대한 상한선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 주거지역 기준으로 1종이 있고 2종이 있고 3종이 있습니다. 1, 2종은 건폐율은 60% 이하입니다. 3종만 50% 이하입니다. 준주거 지역은 제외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준주거 지역이 만약에 재개발이 된다면 여기는 종상향이 될 확률이 거의 90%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아파트를 짓는다고 하면 1종 같은 경우는 맥시멈으로 한 10층까지 지을 수 있을 겁니다. 2종 같은 경우는 한 15층에서 20층까지 지을 수 있고 3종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30층까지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준주거 지역은 35층 이상 40층까지 지을 수 있을 겁니다. 내가 대지 지분 6평짜리를 샀다고 가정했을 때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대지 지분은 6평짜리를 샀는데 내가 1종 주거지역에 있는 곳에 있는 재개발 지역을 사면 10층까지밖에 못 올리니까 결국 사업성이 떨어집니다. 비례율이 엄청나게 떨어진다라는 의미입니다.
2종 주거 지역에 있는 지역은 1종보다 높을 거지만 한 20층 정도 지을 수 있으니까 보편적인 사업성이 나올 겁니다. 3종 주거 지역에 있는 곳은 30층 이상 지을 거니까 같은 대지 지분 6평이라고는 이야기할 수 있지만 사업성이 좋아 평가 금액이 30% 이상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서울시 재개발 구역들이 2종 일반 주거 지역이 상당히 많습니다. 서울 시내 도심권 특히 마포권이라든가 용산이라든가 서울 중구라든가 동대문 지역, 이런 도심권들 보면 3종 일반 주거 지역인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기왕이면 3종 땅에 투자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특히나 산동네 같은 데가 많은 지역들, 예를 들어서 이문 휘경 뉴타운이라든가 노량진 뉴타운이라든가 이런 지역들, 그리고 과거의 아현 뉴타운이라든가 지금 현재 진행하는 북아현 뉴타운, 이런 마포권에 있는 지역들도 같은 구역 안에 1종, 2종, 3종 전용 주거 지역이냐 일반 주거 지역이냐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대지 지분만 보고 판단하는 것보다는 기왕이면 평균적으로 2종이지만 그래도 내가 같은 대지 지분으로 분담금을 좀 낮추려면 3종 지역이나 표준지 공시지가가 높은 곳으로 가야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살려고 하는 지역의 주변 아파트 시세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재개발 투자할 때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가 인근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아야 유리합니다. 우리가 비례율 척도율, 대지 지분에 대한 가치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른다고 해도 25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주변 아파트 시세가 한 20억 원 이상인 지역들의 재개발 구역들이 빠르거나 사업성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야지 그런 지역들이 끝까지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중간에 예선 탈락하는 지가능성이 줄어듭니다. 재개발이 됐다가 무산되고 재개발이 됐다가 무산되고, 이런 지역들의 공통적인 점이 평균적인 아파트 시세가 낮거나 재개발해도 지금 아파트 가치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들입니다. 그러니까 기왕이면 아파트 시세가 높게 형성된 지역들로 가라고 추천합니다. 신축 아파트 비율이 또 많으면 재개발될 확률이 높고 그 주변 신축은 결국에는 서울이라는 지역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인해서 완성됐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변의 재개발이나 재건축 성공 사례를 보고 그렇지 않은 지역들, 그러니까 아직 재개발이 안 된 지역들 같은 경우도 탄력을 받으면서 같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섯 번째는 토지 가격이 비싼 지역이나 행위 제한이 설정된 구역을 우선 고려해야 합니다. 업무타운 주변 지역 등이나 행위 제한 등으로 인해 지분 쪼개기가 어렵고 요즘에는 토지 가격이 전반적으로 비싸서 쉽게 지분 쪼개기를 하기가 어려운 현실입니다. 단독주택 가격이 평당 5천에서 6천만 원이 넘으면 신축빌라 등 지분 쪼개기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과소필지가 아니더라도 사실상 지분 쪼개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비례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구축보다는 신축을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구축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많습니다. 왜 구축 빌라를 투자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어차피 재개발할 거니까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개발은 개별적인 빌라의 노후도를 갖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구역에 대한 노후도를 갖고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그 지역의 노후도가 인정이 된다면 신축 빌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재개발이라는 게 1년, 2년에 걸려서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모아타운 신속통합도 한 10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10년은 봐야 됩니다. 5년에서 한 7년 정도 내가 갖고 가야지 되는데 특히 구축 같은 경우에 엘리베이터라든가 주차장이 없습니다. 이 빌라를 투자할 때 환상에 졌습니다. 내가 구입해서 재개발되면 얼마의 수익이 갖겠다는 환상입니다. 그런데 안 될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전으로 가야 하고 세입자도 잘 들어오고 내가 살아도 좋은 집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무조건 재개발이 된다는 환상에서 벗어나셔야지 됩니다. 안 될 확률도 50%, 될 확률도 50%입니다. 조합 설립되고도 안 되는 데가 있는데 그런 것에 대비하여 어떻게든 환금성을 높여야 될 거 아닙니까? 빌라라는 상품이 환금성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상품인데 내가 환금성을 높이려면 사람들이 그래도 선호하는 걸 사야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신축이면 유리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3, 4층 빌라들은 앞으로 공실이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결국에는 임차인들이 안 들어가 있는 집은 매매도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이라든가 엘리베이터 시설이 완벽해야지 재개발이 나중에 무산이 됐을 때 실거주자도 이런 것들을 찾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축보다는 신축을 사라고 조언을 하며 재개발 지역에서 평가액 나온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축보다는 신축이 감정평가액이 훨씬 더 높게 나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이 여덟 번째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다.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전체 말씀드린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노후도, 비례율, 과소필지 이 세 가지가 재개발을 진행하는 혹은 재건축을 진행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덟 번째는 누구한테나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주는 혜택을 무조건 활용해야 됩니다. 이거는 세금적인 부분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2004년 1월 10일부터 2027년 12월 31일까지 준공된 신축 빌라를 사시면 주택수에서 제외합니다. 조건이 다 맞아야 됩니다. 2024년 1월 10일부터 2027년 12월 31일까지 준공이 돼야 되고 전용 면적은 60제곱미터가 넘으면 안 됩니다. 가격은 6억 이하여야 해당됩니다. 매매 가격은 이런 세 가지 조건을 맞추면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세 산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합니다. 몇 채까지 나면 1인당 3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1인당 3채까지로 쉽게 말하면 자금력이 있으신 분들은 2, 3채까지는 주택수에서 빠지는 겁니다. 보유 주택 포함해서 3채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수도권의 공시가격 5억 이하의 빌라, 지방은 3억 이하의 모든 빌라는 청약시 무주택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내가 입주권을 하나 갖고 있으면서 청약 통장을 또 계속해서 1순위 자격을 인정받을 수 있는 이 기회 역시 놓치면 안 되니 반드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세금 부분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2027년 1월부터 잘못하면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세 산정 시 중과를 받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혜택을 무조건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빌라 투자 시 중요한 고려사항을 두서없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빌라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